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디도서 말씀입니다. 오늘부터는 디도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디도서 1장부터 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디도서 1장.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부터는 디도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도서는 바울의 목회 서신 가운데 하나로 혼란한 또 교회 현실 속에서 교회의 질서와 또 지도자의 기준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기록한 그러한 책입니다. 개인에게 보낸 그러한 편지이지만 그 내용은 교회 전체를 향한 또 매우 실제적인 그러한 목회 지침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디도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편지의 서두에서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며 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전체 내용과 신학적인 흐름으로 봐서도 이 바울 서신의 특징을 정확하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초대교회도 일관되게 이 바울을 디도서의 저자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디도서는 일반적으로 주후 62년에서 65년경에 기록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시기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의 첫 번째 투옥에서 풀려난 이후에 다시 선교 여행을 하던 그러한 시기로 추정됩니다. 디모데전서와 거의 같은 시기에 기록된 목회 서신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기록 장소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대체로 마게도냐 지역 또는 소아시아 인근에서 기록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레데에서 디도를 남겨둔 뒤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며 이 편지를 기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디도서의 1차 수신자는 우리가 이 성경의 제목으로 우리 알 수 있듯이 디도입니다. 디도는 바울의 신뢰를 받았던 그러한 동역자로서 이방인인 헬라인으로 또 안디옥 출신이며 바울의 선교 사역을 가까이에서 도왔던 그러한 인물입니다. 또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디모데와 함께 그렇게 표현하는 것으로 보아서 바울과 매우 친밀했던 그러한 사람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이 디도는 그레데섬 교회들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 지역 각 교회에 인도자를 세우고 또 지역의 교회들을 잘 치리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디도서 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사도 바울 자신의 사도적인 그러한 정체성과 함께 또 교회를 지키는 지도자가 어떠한 사람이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직분자의 조건을 나열한 말씀이 아니라 교회가 건강하게 서기 위한 신앙의 기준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나는 어떠한 부분이 부족한지 함께 점검하는 그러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통 이제 이러한 권면의 말씀을 보면 나에게 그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면서 평가할 때가 많이 있죠. 아, 저 사람은 이런 부분이 부족해. 저 사람은 이런 부분이 부족해. 우리 목사님은 이런 부분이 부족해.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나에게는 어떠한 부분이 부족하고 하나님께서 또 그것을 어떻게 채우시기를 원하시는가. 이러한 관점으로 우리가 겸손하게 말씀을 대해야 할 줄 믿습니다. 먼저 1절 말씀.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사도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권위나 또 경험을 내세우려는 그러한 표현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에게 속해져 있는지 자신의 소속을 정확하게 분명하게 제시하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사도라는 직분은 스스로 선택한 그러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에서 시작된 그러한 사명인 줄 믿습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은 결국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2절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이 영생의 소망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소망은 인간의 바람이나 추측이 아니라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그러한 소망인 것입니다. 신앙의 중심에는 현재의 성공이나 또 문제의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장하신 영원한 생명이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또한 교회를 인도하는 사람은 이 소망에 있어서 흔들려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기복이나 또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처음에 교회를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점점 성숙하여져야 하고 우리 안에 영원한 소망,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영원한 소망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대와 영원한 시대의 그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또 우리의 신앙을 지탱하는 그러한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3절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하나님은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고 또 바울은 그 일을 맡은 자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 전파가 인간의 열심이나 계획 이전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먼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아무 때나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정확하게 선포되어지고 흘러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설교와 가르침은 그래서 가볍게 다룰 수 없는 그러한 거룩한 사명이며 영역이 되는 것입니다. 4절 말씀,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사도 바울은 디도를 같은 믿음 안에서 낳은 참 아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또 깊은 신뢰와 또 영적인 유대감을 담은 그러한 표현입니다. 목회는 명령과 지시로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함께 자라고 또 책임지는 그러한 관계 속에서 사랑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철저하게 <clears throat> 관계를 통해서 세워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5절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레데 교회 안에 아직 정리되지 않은 그러한 일들을, 문제들을 바로잡고 또 각 성의 장로, 즉 책임자를 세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교회가 자연스럽게 저절로 질서를 갖추는 그러한 공동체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올바른 지도력과 또 구조는 또 교회를 보호하고 복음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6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디모데전서 3장과 동일하게 장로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장로의 자격으로 먼저 가정과 자녀의 삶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이 공적인 자리보다 사적인 삶에서 더 진실하게 드러난다라는 그러한 사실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에서의 모습과 또 가정에서의 모습이 분리된 신앙은 건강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가정은 가장 편안한 곳이고 또 가장 나의 민낯이 드러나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통해서 사람의 신앙을 또한 검증하십니다. 7절 말씀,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감독은 하나님의 집을 맡은 청지기이므로 자기의 뜻대로 행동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도자가 특별히 조심해야 할 태도들을 언급하면서 성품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문제는 능력 부족보다는 성품의 결함에서 더 자주 발생합니다. 또 교회의 많은 문제들을 보면 서로 이제 부딪힘의 그러한 문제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어떤 성품들이 드러나 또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평가하면서 그렇게 드러나고 부딪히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도자는 주인이 아니라 맡겨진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8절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이어서 지도자가 지녀야 할 긍정적인 그러한 성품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낯선 이들을 잘 대접해야 하고 또한 선을 사랑해야 하며 또 절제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태도가 지도자의 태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특별한 은사를 요구하는 조건이 아니라 일상 가운데 드러나는 기본적인 그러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지도자는 말하기 전에 먼저 그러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말로 우리가 그들을 지도하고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행동을 통하여, 또한 우리의 기도하는 모습을 통하여, 복음 전하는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을 전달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9절 말씀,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지도자는 바른 교훈의 말씀을 굳게 붙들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성도들을 건강하게 권면할 수 있고 동시에 거짓 가르침을 분별하고 바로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감정이나 분위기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진리 위에 설 때 강하게 서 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드는 것이 교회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디도서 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교회의 본질이 건물이나 제도가 아니라 복음에 합당한 그러한 사람 위에 세워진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은 직분 이전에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직분이나 자리를 묻기보다는 방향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우리 안에 순종함을 말씀하십니다. 말씀에 붙들린 그러한 삶이 교회를 살리고 또 그 신앙이 끝까지 교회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어떤 우리의 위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의 어떠한 인도하심이 있죠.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순종하며 따라갈 때 교회는 건강하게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또한 인도자 한 명만 그렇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그러한 같은 믿음을 바라보고 함께 순종하며 따라갈 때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죠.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 안에 온전하게 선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회를 살리고 회복하며 또 주위의 생명들을 공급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부터 디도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성령 하나님, 깨닫는 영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어떤 우리의 신분이나 어떠한 제도나 이 건물이 중심이 아니라 우리 안에 생명이신 말씀이 중심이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가 또 온전히 세워지고 또 나아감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가 지식뿐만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가 삶으로 그렇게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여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임재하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